2차전지 주주 여러분들 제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중국에서 리튬 100만 톤 광맥을 찾았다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100만 톤 규모의 광맥이 얼마나 큰 거냐 따져보니까 2022년에 중국 안에서 리튬 채굴한 양이 1만 9천 톤이다. 그러니까 약 2022년에 채굴한 양의 50배입니다. 그러니까 50년간 쓰고도 남는 그런 양을 이번에 찾은 겁니다. 자, 여기에서도 또 중요한 정보가 나오고 있는데 중국의 글로벌 제련 리튬 화합물 점유율은 65%에 달한다. 이 얘기가 뭐냐면 리튬을 정제해서 가공해서 산업에 바로 쓸 수 있는 상태로 가공하는 데까지의 그 작업을 65%가 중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진국에서는 환경오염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제련 사업 이런 것들을 허가를 해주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후진국 같은 나라에서만 정제 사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포스코홀딩스가 절대 좋은 기업이 아니고 뭐 영풍이라든지 고려아연이라는 회사들이 절대 좋은 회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환경적인 면에서요. 환경오염이 굉장히 심한 부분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제련을 한다. 그러면 중국에서 만들고 중국에서 채굴하고 중국에서 제련을 하면 중국 내에서 배터리 사업을 하고 있는 CATL이라는 그런 회사들은 가격 경쟁력이 더 많이 올라가겠죠. 국내 관련된 리튬 관련된 포스코홀딩스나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리튬이 한참 비쌀 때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계약된 물량만 가지고도 비싸게 샀는 계약했던 그 물량으로 제품을 만들면 계속 영업 적자가 나요. 그래서 그런 구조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 거기에다가 리튬 가격이 글로벌 시장에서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이 대량 생산에 나서기 때문에 이 CATL이라고 하는 중국 기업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CATL이 만드는 그 배터리가 전 세계 배터리의 70%에 달한다. 이런 통계를 여러분들이 아직도 부정하고 있습니다. 뭐 선대인 TV나 박순혁 작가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주지 않아요. 지금도 과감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2차전지의 암울한 전망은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2024년입니다. 올해. 자, 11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11월 달에 미 대선이 있는데 여기서 지금 여론조사를 해보면 트럼프가 공화당의 트럼프 후보가 바이든과 지지율에서 트럼프가 압승한다고 나왔죠. 트럼프가 지금 대통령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뭐 선거 공약한 게 있습니다. 트럼프 공약은 뭐냐면 전기차 보조금 없앤다.
전기차 보조금 없앤다, 세금 감면 없앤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는 서민들을 위한 게 아니다. 전기차 살 정도면 부자들이 사는 거다. 그러니까 바이든이 하고 있는 게 포퓰리즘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전기차도 미국 내에서 만든 회사들은 그나마 좀 세금 혜택을 주겠지만 어쨌든 보조금하고 이거는 전체적으로 손본다고 하는 부분이죠. 전기차 가격을 생각을 해보면 일반 내연기관차보다 가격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런데 보조금마저 없어진다 그러면 전기차 자체가 가격 경쟁력에서 더 밀릴 수밖에 없고, 그 와중에서도 우리나라 배터리가 절대 싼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CATL에서 만드는 LFP 배터리 이런 저가 제품에 밀려서 우리나라 배터리가 설당이 점점 좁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고 있는데 아직도 2035년 되면 전기차 시대가, 내연기관차 시대가 끝나기 때문에 전기차 시대가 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2035년까지 주식 들고 가실지 안 가실지 제가 장담하건대 못 버티세요. 그렇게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포스코홀딩스 월봉을 보시면 2007년도 10월 달에 고점 찍었던 거 한 번 갔다 왔습니다. 근데 고점 찍고 나서 다시 본전 주기까지가 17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 가격대 깨지면 무조건 손절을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포스코 홀딩스보다 더 위험한 게 지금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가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여기 가격대 지지를 못 해주게 되고 지금 음봉으로 빠졌는데요. 요 가격대 깨지게 되면 밑으로 다시 빠집니다. 원래 있었던 가격대로 폭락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불보듯이 뻔해요. 리튬 가격은 떨어지고 전기차가 전 세계에서 전기차 뭐 이런 붐이 불었었는데 전기차 살 사람은 다 샀고 더 이상 판매는 되지 않고 그 다음에 배터리 경쟁력에서 뒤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 그러면 전기차에 대한 더 암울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다 같이 돈 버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주식장에서는 돈 버는 사람 그리고 잃는 사람 이렇게 비율을 나눠봤을 때 돈 버는 사람은 10% 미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5% 될까요? 5% 되는 사람이고 나머지 95% 이상은 손실로 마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고 있는데 배터리 아저씨, 선대인 아저씨 이런 사람들이 나와갖고 2차전지 들고 있으면 제가 뭐 2년에서 3년 안에 뭐 수익률이 뭐 2배에서 뭐 3배 날 것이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믿지 마세요. 절대 그렇게 내지 않습니다. 2차전지 사이클이 돌아올라 그런다 그러면 미국 시장에서 전기차에 대한 이런 보조금 혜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강화돼서 전기차로 수요를 끌어당겨야 되는데, 미국은 다시 트럼프가 이거를 무효로 한다고 했는데 트럼프가 됐든 누가 됐든지 간에 전기차 이걸 판매를 더 이상 많이 할 수가 없어요. 지금 한파오고 하니까 충전기도 얼었다, 시동이 안 걸린다, 이런 불편사항이 많기 때문에 단거리 위주로 운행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2차전지 탑재된 전기차를 절대로 추가적으로 뭐 붐이 일어나서 굉장히 많이 사고 이런 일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선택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마이너스 50%가 돼서 1,500만원 시드로 시작했던 우리 회원분이 저한테 올 때 700만원 갖고 오셨고, 이분 지금 3,500만원 갖고 있다 말씀드렸죠. 자, 이분 재산이 이렇다는 게 아니고 주식 시드가 이런 거예요. 이분 부동산도 가지고 있고 다른 것도 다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마이너스 50%가 됐던 마이너스 60%가 됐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이거 물린 거 들고 있는다고 본전가 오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손절을 해서 남아있는 시드로 상승하는 주도 섹터 찾아가지고 거기서 수익 내면서 이거 계속 반복해서 수익을 다시 내 시드를 찾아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쉬우면 개미 투자자가 돈 잃는 일이 없겠죠. 여러분들이 손절하실 때도 확실하게 먹을 자리가 있는 종목, 그 다음에 이 종목을 샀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수익, 이런 것들 생각하셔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구독자분들 혹시라도 계실까봐 반도체 관련된 섹터 중에서도 제가 종목을 탁 찍어 드릴 수는 없어요. 자, 장비 관련된 종목을 여러분들이 사시면 됩니다. 왜 반도체 장비를 사라고 하느냐? 이유는 예전에 반도체 이런 것도 EU에서 유럽연합에서는 반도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왜 이렇게 생각하고 있냐? TSMC라고 하는 대만의 회사와 삼성을 통해서 메모리 반도체를 납품을 받았는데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코로나와 그 다음에 전쟁이 터지면서 홍해가 막히고 이런 부분들이 겹치니까 물류 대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물류 대란이 일어나니까 어떻게 돼요? 자동차를 다 만들어 놨는데 자동차에 들어가야 되는 이 뭐 전자제어장치 반도체가 삽입되지 않아서 자동차 출고가 안 되는 겁니다. 모든 산업이 올스톱 되는 거를 겪어봤기 때문에 유럽연합과 미국도 반도체를 이제는 삼성과 TSMC에서 수입해서 쓰던 것을 자체 생산하겠다고 하는 거죠. 거기에다가 AI라고 하는 새로운 섹터가 생겼는데 인공지능을 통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필수로 들어가는 게 반도체라는 겁니다. 반도체에 사활이 걸려 있는 상태예요. 지금 반도체 섹터라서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2차전지 들고 있어가지고 본전가 오는 것과 지금 손절하고 반도체 섹터 들어가서 복구하는 거 어떤 것이 더 빠르냐 봤을 때는 반도체가 더 빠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한다고 했을 때 트럼프 임기가 4년입니다. 이 4년 안에는 절대로 전기차 사이클이 올 수가 없어요. 자, 그렇게 되는 부분이고, 애초에 미국이 반도체 이 중국에 태클을 거는 이유는 뭐냐면 중국이 리튬을 많이 가져 있기도 하고 가격 경쟁력에서 중국이 앞서기 때문에 미국이 자유롭게 세제 혜택을 줘서는 중국산한테 계속 밀리니까 IRA 법안 만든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되고 있어서 거기에 중국이 리튬을 요번에 또 확보했다라고 해요. 미국 입장에서는 전기차 이거 중국이 포기하고 중국이 싸게 덤핑으로 내놓을 때 이때까지 기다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에 전기차 시장은 좋을 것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도 한파 관련해 가지고 전기차 시동 안 걸리고, 그 다음에 배터리 불량되고, 그 다음에 충전기가 안 되고, 충전기도 얼었다, 이런 뉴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 주행 거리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미국은 땅이 굉장히 큰 나라예요. 그래서 미국 내에서 자동차 시험 성적을 할 때 미국 전국 일주를 하게 되면 이 자동차는 튼튼한 자동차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기존 내연 기관차들은 뭐 북미 대륙 완주 뭐 이런 걸 광고도 하기로 했는데 이런 기준이 있었고, 미국은 굉장히 땅이 넓은 나라이기 때문에 단거리용으로 전기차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있겠지만 중장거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체 연료가 필수적인데 2035년 되면 내연기관차 생산을 안 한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2034년까지 생산을 하고요. 여기에 어떤 기술이 들어가느냐, e-fuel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e-fuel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e-fuel은 뭐냐? 수소에다가 탄소를 섞어가지고 석유하고 똑같은, 휘발유하고 똑같은 물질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거 친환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연기관차가 생산이 돼도 e-fuel에 대한 국제적인 표준이 이거 친환경이다라고 인정을 해버리면 이게 친환경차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연기관차가 아직도 완강한 겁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뭐 앞으로 뭐 설비가 더 바뀔 필요도 없고요. 지금 내연기관차 엔진 만들어 놓은 거 거기에다가 그냥 e-fuel 연료 넣어서 쓰면 되는 부분이에요. 물론 이 수소의 생산 단가를 낮춰야 되는 문제가 있는 부분인데, 이 과정을 어떻게든 극복을 할 거라고 보고, 2차전지는 중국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2차전지 업종은 그렇게 밝지 않다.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2차전지로 다시 중국을 앞서 나갈 수 있는 기술이 있다 그러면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게 되면 다시 중국을 앞지를 수 있는 부분인데 가격 경쟁력에서 굉장히 많이 힘든 부분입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지금 만약에 전고체 배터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에너지 밀도가 높아서 주행거리가 늘어나고 거기에다가 화재 같은 이런 위험도 현저하게 낮아지기 때문에 꿈의 배터리라고 하고 있는 부분인데, 사실은 이거 만들기가 녹록지가 않고 만든다 하더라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전혀 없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가 아직은 시기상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 만들지 않는 한 우리가 중국의 CATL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CATL 배터리가 전 세계에서 운행되고 있는 전기차의 70%를 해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CATL 배터리를 갖다가 왜 현대차는 우리나라에 있는 배터리 업체를 선택하지 않고 CATL 배터리, 중국산 배터리를 사용하느냐, 매국노 아니냐, 이런 식으로 감정에 호소하는 배터리 아저씨를 보면서 정말 저 사람 대책이었구나 이 생각했거든요. 자, 모든 것은 가격 논리에서 절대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현대차뿐만 아니라 벤츠도 CATL을 차용하고 있고 BMW도 마찬가지고 모든 메이커들이 가격 경쟁력을 생각을 해가지고 전부 다 이걸 사용하고 있는데 이걸 못하게 막는다라고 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리튬 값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 이런 것들 악재가 그득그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진짜로 이 차트에서 떨어지는 자리 요거 피하셔야 되거든요. 여기에서 만약에 지지 반등이 나오지 않으면 이거 올라갔던 만큼 그대로 떨어지는 그런 거 여러분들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자, 이렇게 되는 부분이고, 에코프로가 조금 더 위태롭게 보이고 포스코홀딩스도 지금 한계점에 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반도체 장비주 사라고 말씀드렸죠. 그쪽으로 옮기셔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저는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안 하고 차이입니다. 제가 계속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지금도 저희 회원이시고 1,500만 원에서 2022년도에 반토막 나갔고 700만 원으로 오신 분, 이분 작년에 돈 많이 버셨다 말씀을 드렸죠. 이분처럼 할 수 있는 거는 이분이 마음을 열고 본인께서 과감하게 방송 보면서 아, 내가 이 사람한테 배워야겠다, 이 사람 따라야겠다 라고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1,500만 원 되게 작은 돈 같죠? 예. 근데 이분 뭐 부동산 자산도 많으시고 이랬어요. 그냥 주식으로 소액으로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주식하고 있는데 내가 주식 시드가 얼마가 됐든지 간에 특히나 억대 시드 운영하면서 나는 그런 거 안 하겠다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그거는 정말 좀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시장이 갖다 준 수익에 취하지 마시기 바라겠고, 2022년도, 2023년도 이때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매매법, 그리고 뭐 저는 목표가 차트를 개발을 해놨기 때문에 따로 계산을 하지 않아요. 따로 계산을 하지 않지만은 딱 보고 매매할 때 정확하게 어느 타점에서 해야 되고, 그리고 더 간다 하더라도 내가 욕심 절제를 할 수 있고, 이런 과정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것도 여러분들이 선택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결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만약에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도 내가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내가 실천을 해야 돼요. 생각만으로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오늘 간단하게 브리핑하면서 손절하라는 안타까운 소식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기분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주식시장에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줄 때 먹고 그 다음에 줄 때 안 먹으면 병신이다 이런 얘기 했는데 진짜 줄 때 먹는 게 되게 중요해요. 끝없이 오르기만 하는 주식도 없고 끝없이 떨어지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개인 투자자들 안타깝게도 고점에서 사고 떨어지면 손절하고 이거 반복이거든요. 이제는 바꿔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차전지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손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나 지금 마이너스 50%인데 마이너스 60%인데 손절하고 주식 라텔님한테 연락을 하면 뭐 뾰족한 수가 있을까요? 도움을 받으세요. 네, 저한테 연락하시고 상담 받으시고 도움 받으시면 여러분들 분명히 더 나아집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